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이제 프로그램 다 본인 소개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 오브 다이스를 사랑하는 24살 권민찬입니다. 저는 자기 개발이랑 자기 관리를 좋아해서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요. 또 요즘에 피아노랑 중국어예요.
피아노 하신다고요?
네.
피아노 어디까지 <laughs> 배우셨어요?
어릴 때 체르니 100까지 쳤는데 요즘에는 반주 연습이랑 코드랑
반주로. 나중에 피아노 연주 볼 수 있을까요?
코드는 잘 칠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저희 이제 프로그램 음악은 이제 해주시는 걸로.
아, 그 OST를 따봤는데
어, 진짜요?
정말요? 어머.
우와.
근데 코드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그 땄다는 것부터가 와. 지금 저희 게임 혹시 하고 계세요?
네, 많이 했어요. 지금 48 랭크까지.
48랭크까지요? 그럼 본인이 좋아하는 그러면 캐릭터가?
저는 라크엠이요.
근데 되게 라크엠이랑 이미지가 되게 비슷하시다.
음.
네.
아닌 것 같은데.
교회 오빠 이미지 같은 것도 있으시고.
음.
교회는 다니는데
교육파 맞네.
아, 교회 오빠 맞아요.
근데 아래 동생이 없어요.
<laughs>
<laughs>
<laughs> 저희가 근데 또 예능 프로그램이라 좀 개인기 같은 것도 있으셔야 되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는 거 있으실까요?
예. 연습한 게 있는데 별로 안 비슷하진 않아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 I am Optimus Prime. <laughs> 못하겠네요.
다시 한 번만 다시.
<laughs> I am Optimus Prime, and I send this message to. 아, 다시 할게. <clears throat> And I send this message. I am Optimus Prime, and I send this message to any surviving Autobots taking refuge among the stars. We are here. We are waiting.
I am Optimus Prime, and I send this message to any surviving Autobots taking refuge among the stars.
한번 준비해봤어요. <laughs>
불금인데 뭐 하셨어요?
클럽.
클럽을 가셨다고요?
클럽 갔다 왔어요?
헬스 클럽이요.
아, 헬스클럽.
소스들을 많이 주시네요. 저희가 민찬님 인스타도 봤어요. 그게 몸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역삼각형.
앞모습은 조만간, 조만간, 조만간.
앞모습 이제 프로그램에 임하는 각오 마지막으로.
네. 앞으로 이제 모든 미션에 최선을 다하고 좋은 성과를 내고 로드 오브 다이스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 각오마저도.
입덕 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